앞으로 나아갈 길이 열렸어요. 당신의 운명은 사, 저와 삼, 얽혀 이, 일.
아, 씨발, 왜 바질도 안 깔려, 이거.
아,
아우, 진짜 상 빠졌네.
이 짤. 해골은 이 짤. 다음 이 짤.
어, 씨.
저주 해제를 하셈.
하나 추가.
제발, 제발 님 두 개니까.
어, 아니, 아니, 두, 두 개 꽂혀가지고.
평타. 해방. 해방.
Defensive.
일 짤.
살짝만 넣어주셈.
일 짤.
됐고.
됐다, 됐고.
이 짤.
Ghost. Dwarf.
이 짤. 다음 진눈 천폭.
지금 에이엠지?
진눈 천폭까지.
에이엠지 지금?
천폭. 일 짤. 이 짤.
Defensive.
야, 일 번 풀링이 일 분 만에 뒤져. 아우, 치타상 없어가지고.
술사.
음,
마중 나가야 돼.
죽기. 됐고.
블러드 좀.
땡겨놓.
블러드.
술.
불상.
Defensive.
죽기. 땡.
씨, 씨, 씨. 탱.
Ghost.
탱.
Dwarf.
술사.
왼쪽에 저주 칼날에 검은 뭔가 온다.
어그로 잡아놨어.
Dwarf.
잡아놨어.
이거 뭐, 원딜, 원딜 멀어지세요.
탱짤.
원딜 멀어지세요. 계속 튈 거임.
도발 대기 중.
오, 이게 진짜 직성인가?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나 여기서 이렇게 보고 철수를 썼는데 저기로 날아가지는데?
오.
좀 세긴 함, 근데 이게. 테이너 같은 데도.
새벽인도자호를 거미줄로 묶어놨어. 거미줄을 해치우고 거미줄을 풀게.
탈 것이 안 타지네.
맞붙으려면 자네 탈 것을 이용해야겠어.
땡.
양꾼.
양꾼.
탱커. 다음 주반. 죽기.
음.
음, 피드백이 잘.
힐러.
쉴 시간이 없네. 다음 배로 이동하여 승무원들을 처치하게.
탱커. 주반. 아무나 봐줘.
에이, 쓰지 말거.
한 척만 더 확보하면 새벽인도자호를 되찾을 수 있네.
술사. 주반. 술사.
스프레드.
주반. 술사.
이거 왜 이렇게 안 죽냐 이거?
주반. 주반. 술사. 얘네 왜 이렇게 늦게 잡히냐?
신드라가 늦게 들어갔네.
어둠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다. 두려운 마음.
빨리 잡혀서 쿨이 조금씩 밀리던데요.
나를 인도한다. 밤이 내게 힘을 준다.
물약 먹고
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 밤이 영원토록 이어지리라.
해정 던지고 생존기 쓰고.
밤의
조심.
루미타르가 안 왔어. 왜 안 왔을까? 근데 배치를 바꾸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다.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좀 깔끔한 감이 있네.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씨볼.
생존기 준비.
진짜 비상이다. 무조건 갠생기.
아, 그래 그러면.
잘 봐야지.
아, 나 아무것도 못해.
엠드가 피가
도어프.
왜 이렇게 많을까요? 아, 예?
왜요?
철수가 반대로 나가지고 또. 이 배 위에서 자꾸 철수가 이상하게 나가네.
어, 전멸도 가끔씩 이상한 데로 나가.
자, 쿨슨.
불사?
밀어줘!
어, 나머지 공부해야 되나?
아, 나머지 공부를.
리브가 나머지 공부, 리브가 나머지 공부. 이렇게 보고.
아, 여기 탱커 곡소리나게 아플 예정. 생존기는 많긴 한데 특성 이슈로.
술사 짤.
조중량.
어, 잘못 잘랐다.
봤어?
안 나오거든요.
씨발, 짤. 잘못 썼다, 이거.
아우,
해방 바로 줄게. 해방 바로 줄게. 해방 바로 줄게. 해방 바로 줄게.
개방 좋고.
씨발.
술사.
술사.
다음 실러 짤.
느낌.
오르솔 한번.
양꾼.
양꾼 받고 술사. 죽기. 아, 이제 죽기.
네.
도사.
누가 쓴 거야.
저거 뭐라도 뭐라도. 내 파더 다음. 홍파.
죽기 짤. 아, 그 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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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사.
죽기. 아, 양꾼이요, 양꾼, 양꾼, 양꾼.
죽기 올 듯.
죽김, 죽김, 죽김.
주반? 아, 주반 안 되네. 까비. 이렇게 남겼다.
다음 괜찮음?
다음도 많이 빡셈. 망토 한 개 있음.
망토 한 개 이러고 있네.
망토 존나 큼 전쟁. 뭔 소리.
대마보 제가 처음에?
무서워요.
쓸래나?
되면 주반. 안 됐고.
대마보.
짤 불러줘.
내가
술사.
벌써.
죽,
죽기.
죽기 받고 힐러?
맞고.
탱 한번.
술사.
술, 죽, 죽, 죽,
죽기.
죽기.
죽, 양,
양꾼.
구속사.
속,
술사.
죽기.
죽기.
일,
대가리 보고.
죽기 아직.
술사.
필사.
양꾼.
양꾼. 죽기.
한번 어,
죽기.
죽었고.
죽어버렸습니다.
다트,
이거 아플 듯? 든든한 묶어.
다트,
뭐지? 늦게 킨 건가? 댐감 받은 데미지가 저건가 원래?
이거 안 받은 듯?
말이 안 됨. 말이 안 되는 데미지. 나머지 공부.
어이쿠, 나머지 공부. 야자하고 오시고.
와, 너무 아프다, 근데.
블러드 물약, 술중량, 뜬 거 풀링했고, 술사, 죽기, 블러드,
해놨고.
여기 왔어요.
힐러 딸.
거스트,
양꾼.
도어프,
외술사,
처음에 비단.
죽기,
풍파해방.
충파해방 좋고,
어, 씨발놈이 몇 번을 치노.
술사, 돼진 듯?
어,
대마지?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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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힐러, 힐러.
나한테 돌아. 뒤로, 뒤로, 뒤로.
꺼질 때 제 집이 좋을 듯.
확인. 지금 넣어놨어.
특사, 한 번 더. 구슬은 안 볼 수 있을 듯. 처음으로 정상 속도로 죽었는데?
그래, 이게 맞는 킬타임이지.
처음임?
예.
처음임.
그냥 차가 셌다.
양꾼 양 장신구 쓴 거임?
큰 거임. 장신구 풀마다 쓰는 중.
생겼어. 일 짤. 내가 볼게.
이 짜리요.
이 짤.
아, 대정이라도 간절해서.
오씨, 사도 나온다
평타,
잘.
또 왔는데?
해방, 해방. 이거 탱커고, 해방. 다음 일 짤.
일단.
일 짤,
일 짤, 이 짤,
이 짤.
어컵.
다음 진눈, 진눈, 선폭.
음, 그래?
일 짤.
일 짤.
성공한 거.
예.
이 짤. 다음 행퍼밖에 없어. 어, 잠깐만.
내가 잘함.
모르겠다. 오케이.
다 죽었어.
괜찮아. 안 죽어.
어,
어, 드디어 죽기 걸린다.
야토.
분노 해제 좀.
나머지 공부 좀.
간다.
저 힐 좀.
죽고 낙겁 잘못 먹음.
짤부터.
또
충파. 안 짓는.
뒤로 좀, 아, 좀 족같이 했는데?
괜찮, 괜찮.
네, 방어하네요.
뷰,
쫄았네.
그냥 이쪽으로 쏘면 안 될까요?
뱀생기 준비.
네.
아, 구슬.
없다, 씨발.
구슬에 시선 강간 당해가지고.
근데 이번엔 그럴만했음. 저도 저 고마고 있느라 회복을 못 감음.
짤부터. 짤.
겹치는 거. 오.
오 하는 타이밍이 진짜 빡셌던 때랑 영 점 오 초 정도 다른 것 같은데? <laughs> 뭔 말?
늙어서 늙어서.
활기 글쿨, 활기 글쿨.
짤. 짤. 충파. 해방까지.
구슬이 오지만 쿨하게 알아듣는 거. 신뢰가 있어.
뱀생기랑 대마지. 그.
짤. 충파. 해방까지. 짓는?
풀 쓰는 중.
밀 수 있다.
연변한찜.
짤.
응.
나이스.
하.
절대 배 위에 오는 걸 보고
<laughs>
<laughs>
현재 다섯 명 다 보이는 중.
나간다.
한 개.
처음에 대마보를 쓸까?
처음에 비단?
Defensive.
이거 쓸걸.
다음에 특사인데 한번 째보셈.
어, 짤 이유 없, 없을 것 같은데? 응. 씀씀. 쫄 없을 때가 아픈 거라.
아, 오케이.
쫄 하면 안 아파.
Defensive.
짤 좀? 짤 좀?
뭐 진짜 하나도 안 아프긴 함.
모든 게 다 나여가지고.
야마보!
Defensive.
이 다음에 걸릴 확률이 매우 높은데? 거북상 한번 써볼게.
아마 무조건 탱일 듯? 이번에? 탱 하나일 거라서.
난가?
어, 실패요.
특허싸기가 두 번 연속으로 걸린 것 같은데?
예.
Ghost.
업타임 백 퍼센트 짤 된감.
Dwarf. Defensive.
아, 그냥 쿨 쓸 걸. 이거 어차피 쿨 써도 증발하는데.
예.
예.
아,
자.
바로 공평타.
아오, 평, 펫도, 펫도 뒤졌어, 씨. 자, 쿨기가 몇 초 만에 꺼질까요? 네, 삼 초만, 삼 초 만에 증발.
대맞았는데?
어, 이번에 대마지.
오!
와,
오.
어, 너무 아예 아무것도 안 썼구나, 내가 대마지만.
그러면 블러드 막패?
음, 아니, 둘.
쫄.
어, 이거 못해요, 이거랑.
다 던졌네?
여긴 빨리 와도 됨. 자, 탱커보다 먼저 가지 말고.
블러드 막패라고요?
아니, 블러드 쪼레 쓰자는데?
쫄쫄쫄. 주반, 성, 까비.
어, 잘랐다.
디펜시브.
불러줘.
블러드.
어, 짤 좀 해줘. 쫄사 짤, 죽기 짤. 예술가 좀 치자.
피 안 맞는다. 피 많이 안 맞음.
디펜시브.
짤 좀. 집중함.
와, 근데 얼기도 안 들어갈 정도로 빨리 죽는다.
이거 피 맞추면은 사십 초만 안에 죽, 사십 초 딱 블러드 다 쏘지.
What? 뭐, 킨, 킨 데미지?
예.
리얼? 찐 줄
안 키면,
네?
알았는데?
안 키면 뒤져요.
아,
디버프 들어옴. 왜 들어왔지?
대마지 왔음.
아직
이번엔 걸리겠지. 대마지?
이번에 대마지?
네.
오, 씨, 많이 다네.
뭐하느라.
와, 씨발, 뭔 데미지, 이거?
체력이 이렇게 많이 단 것 같진 않은데?
이 엄살이 좀 심하긴 함.
못 죽였는데?
아, 풀 넣을게.
넣을게.
대포 좀?
바질토 있음요.
어, 행불포함, 씨발.
<laughs> 예? 바질토 이럴 것 같아서 올려놓.
같은 포역이나.
아니, 이게 Shift G랑, 어, 조심, 조심. 오케이.
삼 점 먹었네.
야, 탱커들이 육백삼십만이 나왔어?
그냥 컨트롤 G랑 알콘도 있다고.
완전 먹었네.